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생입니다. 오늘 후기는 레드프린팅에서 발주한 하트노트 후기인데요. 어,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요 배경천 보내주신 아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요 배경천을 깔고 약간 조금이라도 더 깔끔하게 영상을 찍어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박스를 한번 뜯고 올게요. 뜯으니까 물건이, 아 물품이 이렇게 와있어요. 역시 레드프린팅 꼼꼼한 포장 하나는 진짜 인정해줘야 됩니다. 하고 그 작업도 완전 인정해줘야 돼요. 제가 삼십 일 날에 주문했어요. 시월 삼십일 날. 근데 지금 제가 십일월 일일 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까지 지금 배송이 다 됐거든요. 심지어 제가 그 좀 늦게 주문을 했지 싶어요. 짜잔! 진짜 예쁘다. 헉, 잠시만요. 이렇게 왔는데 다 두 도안 열 권씩 시켰고 둘 다 제 도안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두 도안을 주문을 해봤어요. 이렇게 요건 요번 세븐틴 앙콘 때 현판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진짜 예뻐요. 이런 도안들이고 진짜 예쁘게 나와줬어요. 진짜 진짜 예쁘게 나와줬어요. 일단 이렇게 세븐틴 하트노트 발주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저는 오늘 이렇게 제가 물품 못 수령할 줄 알았는데 앙콘 전에 수령을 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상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바이!